안녕하세요. 민주 요리 시간이 왔습니다. 오늘은 감자 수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저기 감자를 삶아 먹기만 하면 어쩔 때는 잘 안 먹히지요. 그래서 수프로 만들어 먹으면 영양도 있고 아주 건강에도 좋으니까 아침에 감자 수프 드셔보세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작해 볼게요. 지금 감자를 일단 제가 썰어서 삶아 놨어요. 조그마한 감자는 이렇게 요리할 때, 이 수프 만들 때 쓰면 좋은데요. 이 정도 크기를 반 잘랐거든요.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사용했고요. 이제 블라인드로 이거로 갈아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양파도 이렇게 좀 썰어 놨어요. 이것도 같이 넣어서 한 개 정도 사용했고요. 양파하고 감자하고 사용했고요. 또 필요한 거는 또 우유 삼백 밀리리터 들어가고요. 치즈 두 장 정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소금 들어가고요. 나중에 뿌리, 뿌려 먹는 파슬리, 그 다음에 이제 버터도 들어가고요. 소, 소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마산 치즈 마지막에 들어갑니다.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이 감자를 좀 삶아 놨고요. 양파는 안 삶았는데 이것을 갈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그 블렌더로 이걸 갈았어요. 양파하고 저기 감자, 감자는 먼저 삶아 가지고 갈았고요. 양파는 그냥 생걸로 썰어서 이제 한 개 정도 썰어서 갈고 지금 저어주면서 수프를 이거 만들고 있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첨가할 거는 물을 조금 더 부어줄 건데요. 이게 처음에 감자 삶을 때 이 컵이 한 두 컵 정도에다가 삶았고요. 이제 이거 이제 한 뭐 삼분의 이 정도의 컵에 물을 조금 더 부어 가지고 이제 부어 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게 저어가면서 끓이면 또 빡빡해지니까 이제 제가 하는 거는 또 여기다 우유를 좀 섞어주면 되게 맛있거든요. 먼저 이제 버터, 버터 이 스푼으로 한 두 스푼 넣고요. 그 다음에 소금 들어가야 되거든요. 소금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네, 이제 우유 들어갈게요. 이거 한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돼요.
이제 여, 여기다가 이제 감자 수프지만 이제 치즈도 들어가야 되거든요. 버터하고 치즈 들어가면 맛있어요. 치즈 두 장 정도. 예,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저어주면서 끓이면 됩니다. 지금 이제 감자를 삶았기 때문에 양파는 조금만 익혀도 익어지니까 지금 이렇게 이제 오 분 조금 못되게 이렇게 끓이면서 저어주면서, 안 저어주면 이게 밑에 눌거든요. 그래서 맛있는 감자 수프, 어, 지금 완성될 건데요. 우유가 들어가면 부드럽고요, 맛이. 이제 간은 소금으로 했고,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후추하고, 예, 파마산 치즈하고 후추하고 파슬리 들어갑니다. 예, 어느 정도 이제 이게 익었다 싶으면은 후추를 뿌려 줄게요. 후추 뿌리고, 그 다음에 파슬리 조금 넣어 줄게요. 그 다음에 파마산 치즈 조금 뿌려 줄게요. 조금 많이 넣, 넣으면 맛있겠죠? 네, 조금 더 저어주고요. 간을 보도록 할게요. 조금 싱거운 듯 하네요. 소금을 조금 더 넣고.
이제 탈 수도 있으니 조금 약한 불에서 할게요. 마지막에 한 오 분 정도 끓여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간을 볼게요. 아, 맛있습니다. 이제 간이 딱 맞습니다. 예, 감자 수프가 이제 완성이 됐고요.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넘치는 수다, 수가 있어요. 이게 우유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감자를 처음에 익혔기 때문에 이제 조금 조리하고 끄도록 합니다. 이제 떠서 이제 먹어야 되겠죠. 감자 수프가 완성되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취향에 따라서 양송이 버섯을 조금 다져 넣으면 양송이 버섯 수프가 되고요. 표고버섯을 다져 넣으면 표, 표고버섯 수프가 되고요. 당근이나 이런 야채를 넣으면 야채 수프가 되는 거예요. 한번 먹어볼게요. 아우, 맛있습니다. 오늘 수프를 만들어 봤습니다. 아침에 밥 대용으로 예, 이거 감자 수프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